자, 이번에는 이번 주에 지역인물 시간입니다. 참 기쁜 소식인데요.
예. <laughs>
<laughs> 정정용 20세 이하 축구대표팀 감독을 선정하셨다고요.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네.
그렇죠. 지금 뭐 36년 만이죠.
네.
1983년 이후에 36년 만에 청소년 축구 4강 진출을 했고 4강 진출을 넘어서 지금 결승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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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피파 주관 세계 축구대회에서 남자가 결승까지 간 거는 이번이 사상 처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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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사실 뭐 그거를 달성한 감독이 이 정정용, 대구 출신 정정용 감독이니까요.
대구 출신.
예.
근데 이 정 감독이 그렇게 뭐 널리 알려진 분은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이분이 사실은 지금 69년도 대구 신천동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아마 신암초등학교, 청구중고등학교, 그리고 경일대학을 졸업했는데요.
음. 네. 음.
뭐 부인도 지금 뭐 대구 사신다고 해요. 지금 달서구에서 초등학교 교사를 하신다고 하는데, 뭐 그 위에 바로 위에 형은 아마 대구시청 공무원이시고요.
네. 네.
그런데 사실 뭐 이분도 김학범 지난해 아시안게임 축구대표팀 감독과 같이 지금 축구계 내에서는 비주류고 흑수저입니다.
음. 네.
뭐 이분이 그 프로 선수 경력도 없어요.
음.
뭐 실업팀 뭐 임마누엘 뭐 할렐루야 팀이라고 하는데 이랜드 퓨마에서 중앙 수비수로 활약했는데요.
음. 네, 네. 음.
또 선수 생활도 오래 못했어요. 부상으로 일찍 접어서 28살인가 9살쯤에.
아, 네.
그래서 아마 지역 체육기자들도 정 감독을 잘 몰라요.
음.
스타플레이 출신이 아니니까.
음.
그리고 은퇴 후에도 아마 98년도에 부터 아마 중학교 지도자로 입문했고, 국가대표팀은 아마 2008년도에 U14, 14세 이하 연령대 대표팀 코치, 그리고 2017년부터 20세 이하 대표팀 감독으로 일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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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대구에서는 아마 현풍고등학교 대구FC 수석 코치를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지금 그 신암초등학교, 청구중학교, 고등학교, 경일대학교 완전 대구 토백이에요.
예. 예. 예, 예.
그 지금 학교마다 저 팜플렛 저 이거 뭐예요?
예, 예, 현수막 다 걸려 있고요.
현수막 다 안 걸렸어요?
지금 다 그렇게,
걸려있죠. 현풍고등학교에도 있을 것 같아.
예, 현풍에는 제가 못 가봐서 모르겠는데 나머지는 제가 가봤는데 다 붙어 있어요.
예. 아, 못 가봤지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사실 이게 정 감독이 뭐 어떤 지역 사람이라서 그런 부분이 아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흑수저예요.
네. 네.
이게 그 비주류고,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들도 뭐 어떻게 이런 사람이 되게 스타플레이 출신도 아니고 이런 분이 결승까지 진출을 시켰느냐.
아, 그래요? 어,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어떤 이 업적이 놀라운 눈치예요.
네. 음.
그리고 사실 이 부부 그 5분 이번 그 U-20 축구대회 20세 이하 축구대회 우리 팀이 꾸역꾸역 팀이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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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꾸역꾸역이라는 <laughs> 제대로 뭐 사실 기대를 안 했다고 해요.
꾸역꾸역 올라왔어요. <laughs>
예선 통과조차도 장담 못하고 그런데 뭐
네, 네. 아니, 저는 뭐 한일전만 이겨줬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올라가더라고요.
예, 그 16강 가고 뭐 4강 가고 8강 가고 4강 가고 뭐 지금 결승까지 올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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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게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게임 플랜도 결승까지 올라오는데 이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다는 거죠.
음. 네. 예.
대부분 뭐 한국 감독들이 예선 통과만 하면은 뭐 사실 그냥 그다음부터는 면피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데, 근데 하여튼 그 후로 실패했다면은 욕을 먹을 수 있는 어떤 전략 전술들도 과감히 채택하고 선수 기용에서도 그렇고, 물론 뭐 선수들을 또 이 연령대의 그 선수들이 굉장히 예민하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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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어떤 그걸 원팀으로 묶는 리더십 뭐 이런 게 굉장히 완벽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네. 음.
예, 예,
네, 네. 그 뭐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저는 축구 즐겨 보는데 축구하는 그 전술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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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한쪽을 막아놓고 한쪽으로 상대편을 밀어서 뭐 이렇게 축구 플레이를 하고.
예. 그 상대가 잘 못하는 쪽으로 밀어놓고 이렇게 함정을 팠다고 이야기까지 인터뷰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네. 네.
예.
그리고 또 뭐 아니 실제 보기에도 그랬어요.
예.
못 봤어요? 전 봤는데.
<laughs> 인터뷰도 하고 저도 새벽에 일어나서 한번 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전반전에는 뭐, 이렇게 답답할 정도로 완전 수비하다가 후반전 가면 뭐 완전히 또 공격으로 나가고 하여튼 이 전술 전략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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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강인 선수를 비롯해서 얘네들이 뭐 아주 뭐 다 그렇겠지만 그, 네,
예, 예, 예. 예, 신세대죠. 굉장히 어떤 이걸 주눅 들지 않고, 예, 예, 세계대회에 나왔다고 해서 주눅 들지 않고 자기들 그 기량들을 마음껏 발휘하는 게 사실 보기 좋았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감독의 영향력이 네, 네, 네.
예, 예, 그죠. 그런 부분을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감독의 역량이죠. 예,
그 아마 지금 저희가 지금 우리가 지금 토요일 그 내일 우리가 방송 이게 편집해서 나갔을 때 결과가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예,
아, 저희는 아직 결론을 못 봤지만 아무튼 16일 새벽에 열리죠?
예, 16일 새벽, 16일 새벽인가요?
네.
하여튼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예, 새벽 1시에 열리는데요.
넘어가는 네. 네, 네.
지금 아마 대구에서는 대구 FC 홈구장이죠. 그 DGB 대구은행 파크에서 지금 거리 응원전을 펼친다고 합니다.
네. 네.
그 무료 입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응원하시고요.
네. 네.
서울에서도 뭐 서울광장이나 광화문광장에서 뭐 거리 응원을 한다고 합니다.
네.
또 뭐 이 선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대구 FC 선수 고재현 선수라고 있습니다.
네.
이 친구가 아마 그 4강전에 선발 출전했었어요.
네.
그래서 뭐 지금 정 감독 외에도 고재현 선수도 실암초등학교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플래카드 붙은 거 보고 알았습니다.
네, 네.
하여튼 고재현 선수도 출전하고 정 감독도 지금 벤치에 앉을 것 같으니까 하여튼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반드시 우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우승을 못하더라도 격려해 주시고요.
아, 그럼요.
<laughs> 예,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저희는 정말 너무 신납니다.
예,
근데 마지막에 이 얘기를 좀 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대통령께서 뭐, 지금 저 노르웨이 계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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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쪽에서 지금 저 폴란드 쪽으로 가실까 하는 얘기가 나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뭐 저는 뭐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승전에.
그런데 저는 그보다는 아직도 지금
네. 예.
헝가리 유람선, 부다페스트 유람선 침몰 유족들도 있으니까 저는 오히려 그쪽을 거쳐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수습이 안 된,
가시더라도.
<laughs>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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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